좋아, 좋아.
오늘은 우리 모임 회식날입니다. 회식날은 친목을 도모하며 즐거워야 하는데 우리는 어떤 술을 어떻게 마실까 고민하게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우리 회원님들의 안전한 술자리 한번 들어보실까요? 뾰로롱.
아, 술자리요? 좋죠. 하지만 건강 생각하지 않으면 안 돼요. 지나친 음주는 지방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laughs> 적당히 마시고 건강 지킵시다.
난 내 술이야. 맨날 술이야.
술이야.
널 잃고 이렇게 내가 살만 찌지요.
<laughs>
재밌었네.
그거 아세요? 술 한 잔의 칼로리가 얼마나 높은지? 세상에 이 소주 한 병이 600칼로리나 된다고 하더라고요. 밥 한 공기에 300칼로리인데 600칼로리라니. 게다가 안주에 소맥까지. 정말 다이어트 생각하시는 분들은 칼로리 걱정하셔야 됩니다.
우리 모임에도 술 마시면 얼굴이 빨개지는 회원들이 있어요. 안면홍조가 있는 분들은 신체적으로 알코올 분해가 안 되는 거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이 술을 권하는 건 바로 발암물질을 권하는 것과 같다죠? That's no no.
오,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술자리가 즐거워지기 위해서는 우리의 건강을 생각하는 안전한 음주 문화가 필수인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술도 잡고 건강한 내일도 잡는 우리의 안전한 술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안전음주 서포터 마혜린이었습니다.
한 가지 술로
1차로 깔끔하게.
2시간 이내에.
치아!